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층은 베이커리랑 카페고 그리고 이제
OJT가 저게 어떤 거죠?
정신교육 하는 날 근무하기 전에 업무 관련해서 회사 설명해주고 업무 관련 이제 교육해주는 거예요. 회사마다 이제 프로세스들이 다르니까 회사에서 이제 우리는 이런 곳이고 이렇게 일을 하고 이렇게 평가를 할 거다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거예요. 워크숍이라고 했는데 그냥 간단하게 OJT 전체적으로 소개하고 이제 다음 주면은 오늘 큰 이벤트가 없으면 다음 주 중에 오픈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래 기다리겠습니다. 네. 10시에 소방에서 와서 이제 2층 안전점검 할 거거든요. 잠깐 무사 통과하게 해달라고 기도 한 번만 10초씩 하고 지나갈게요. <laughs> 네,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다 같이 모여서 얘기를 하거나 다 같이 우리가 모여서 인사한 적이 한 번도 없어서 혹시 그 전에 OJT 받아보신 분들 계세요? OJT가 그 on the job training이라고 그냥 회사에 근무하기 전에 회사에서 일을 잘하는 방법을 이제 간단하게 자기소개하고 fortelier가 사실 앞으로 가장 많아. 왜 국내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희는 커피, 베이커리, 브런치 모두 포함해서 한 거고 그래요. 뭐 있겠지만 리허설 날 숙소에 간이 조금 있었어요. 저희가 예상했던 주차라던가 아니면 식기류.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포틀리에에 대한 설명을 다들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두 개의 차이가 뭐냐 하면 포레스트 아틀리에 이 F&B creative 플랫폼으로 되어 있는 건 이 장소에 대한 얘기예요. 창작 외식 브랜드를 계속 만드는 공간이고 이게 이제 포레스트 아틀리에라는 개념인 거고 저희가 만드는 첫 번째 베이커리 브런치 카페 브랜드인 거예요. 커피랑 음료를 만드는 사람이냐, 요리를 하는 사람이냐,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냐, 컨텐츠랑 공간을 통해서 어쨌든 새로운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근데 직원분들 좀 잘 경청해서 듣는 것 같던가요?
엄청 지루하던데?
엄청 지루해 하던데? 눈치 보이더라.
음.
약간 얘기하신 게 약간 수면제 같더라고요. 너무 졸렸어요.
거의 다 끝났어요. 현재는 저희가 연차가 없기 때문에 월차 개념으로 하고 있는데 머리가 기신 분들은 그리고 주방에서는 모자를 드릴 거예요. 까만색 저희 모자가 있거든요. 혹시 모자 사이즈가 안 맞으시면 개인 모자 쓰셔도 되시고, 상의는 티셔츠를 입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복지는 저희 직원 할인 30%가 있고요. 저희 입사하시고 생일자가 지금 11월자 생일이 두 분 계시거든요. 셰프님이랑 예은님이 11월에 생일이었어요.
예은님 뭐야?
네. 생일 축하금이 있습니다.
진짜요? 얼마요?
생일날 확인하세요. 현주님 12월 생일이잖아요. 네, 12월에 확인하세요.
복지가 좋았다.
어떤 복지가 마음에 들었었어요?
생일 축하금? 11월에 생일이었거든요. 잘 태어난 것 같다. <laughs>
생일날 부산에서 일하다 왔어요.
근데 너무 좋잖아요. 돈 준다고 하시는데. 그래서 그 부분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좀 더 애사심이 좀 생기신 것 같아요.
그때까지 일단 다녀보려고요. <laughs>
생일이 언제시죠?
4월 1일이요.
아직
보톡스 맞으러 가려고요.
복지 얘기는 좋게 들었고 나머지 얘기는 좀 기억이 잘.
그리고 저희 이번에 추석에 선물 세트 뽑아주셨죠?
맞아요. LA 갈비요. 집으로 배송이 왔습니다.
네, 선물 편지까지.
대표님께서 편지까지. 네.
육아휴직 쓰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맞나?
저희 이사님은 3개월 썼어요.
오, 육아 남자분이에요? 공채사는 남자분인데 육아휴직 쓰시고 다 하고 있으니까. 퍼스트 관리를 합니다.
너무
뭐 여자가 있어요, 막 사람들한테. 필요 없는 복지? 나한테.
뭐? 오!
먼저 어떻게 할
먼저이죠.
어떻게 할까?
거예요? 몇 번째로 할 거예요?
먼저.
맨 마지막 할까?
아, 네, 두 분 내려오세요.
맨 마지막.
네, 가위바위보.
MBTI, 취미,
네, 네, 이름은 최승애고요. 결혼은 못했고요. 남자친구 없고요. 저도 카드비트 있어요. 갚아야 돼요. 그리고 재택 좋아하는 일 실장님이랑 같이 하는 일.
좋아하는 일.
와우.
아주 잘하죠.
네. 잘하는 일.
여기.
막내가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막내스텝. 저희 귀여운 막둥이.
저는 이동현이고요. 그리고 ENTJ였는데 현주님이 나오고 INFP라고. 네, 그냥 즐겁게 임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현주님.
안녕하세요. 저는 김현조고요. 취미는 이제 서핑하는 거 좋아하고 MBTI는 ISTP.
그리고 저희 이제 앞으로의 포부가 있습니다.
연봉 많이 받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지우라고 하고 INFJ. 취미는 그냥 노래 듣는 거 좋아하고 잘 하죠.
여기 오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다른 질문 안 돼요.
어때요? 지금 하시는 팀 분위기나 사람들과의 관계?
저희 팀 분위기 너무 좋아요. 다들 너무 재밌으셔서.
어색하셔서 그런 거죠?
네.
좀 친해지면은 나중에 좀 더 재밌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까요?
근데 이렇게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끝까지.
김경준입니다. INTJ입니다.
오, 진짜요? 팀장님 MBTI 하셨어요?
어저께 포부는 저도 오랫동안 여기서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이름은 백민성이고요. MBTI는 ISFP. 많이 경험하고 배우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예은입니다. MBTI는 ISF.
네?
ISF. ISF. 똑같아요, 저희.
아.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승원. 타수자리예요. 그리고 MBTI는 INTJ.
오.
취미는 제가 음악을 좋아해요. 옛날에 헤비메탈 밴드를 해가지고 헤비메탈 좋아합니다.
헤비합니다.
네, 그다음에 일단 여기를 성북구 최고의 hot place로 만드는 게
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김태욱입니다. 취미는 음주 가무에서 무 빼고 음주 가까지 <laughs> 포부까지는 뭐 없고 그냥 헤드셰프님 지시작벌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윤희하고요. MBTI는 원래 ESFP인데 사회생활 할 때는 ISTJ가 저의 추구입니다. 네.
이름이 되게 특이하신데 이름의 뜻이 뭐예요?
이름은 천주교 세례명이고요. 모태신앙이라 가지고.
그럼 주말마다 성당에 나가세요?
아니요.
고향은 어디세요?
고향은 경상도 쪽이고요. 서울에서 산 지는 14년 정도 됐는데 가끔씩 사투리가 나오더라고요.
아, 지금도 그래요.
<laughs> 그쵸? 여기 와서 조금 더 심해졌어. 원래는 완벽한, 네, 네, 완벽한 서울말로 계속 직장 생활 행복하고 즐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승환 셰프님이 또 사투리 쓰시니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현수입니다. <laughs> MBTI는 ENTJ. 취미는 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 게 많아요. 낚시, 물놀이, 여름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매장에서 다들 느끼시겠지만 고양이랑 뭐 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요. 앞으로의 포부는 대표님이랑 저는 소박하게 우리 200억. 개인적으로는 저는 50 전에 은퇴하는 게 목표예요. <laughs> 그래서 어디 시골 처박혀서 낚시하고 고양이 키우고 바다에 수영하면서 사는 게 꿈입니다. 은퇴!
통과된 거예요?
네!
그럼 저희 이제 12월 3일 날 오픈인가요?
수요일 4일. 현수막 월요일날 들어간다. 나 토요일에 할 거야. 이제 개인적으로 DM을 보내야 되는 분들이 좀 있어요. 저희 문의 주셨던 분들도 있고, 원래 10월 31일 날 오픈한다고 그런 인스타그램에 써 있었잖아요. 10월 31일 날 매장에 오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사람이 있으니까 들어오셨더라고요. 오픈했냐고. 못했다 <laughs> 했는데 이제 오셔도 됩니다. 저희가 당근마켓으로 되게 많은 나눔을 받았어요. 그 나눔해주신 분들한테도 제가 DM 보내서 초대를 해야죠. 여러분이 주신 예쁜 피아노, 테이블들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려야죠. 당근으로 이렇게 매장 오픈한 사람이 있나?